함께 지원 사격 들어가는데, 자, 5도 기압 자세 우리 어디 가셨나요? 아, 왜 집에서만 대기하고 계십니까? 우리 영혼을 좀 부활시켜주고 전력 보강 좀 해줘야 돼요. 왜냐면 빨간 레드팀이 중앙 쪽을 이제 다 먹어가기 시작하면서 아우타크 따다다다. 자, 아세이 우주 해병들과 함께하고 있는 미스터로빈의 던오브워2입니다. 메디안 클리프마인즈에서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단판에 종족전 좋습니다. 단판에 어떤 종족전 할까요? 자, 황근출 해병님 등장하셨습니다. 황근출 해병님. 지금 보이십니까? 해병 짜장이 보이십니까? 아, 더러워. <laughs> 못하겠어. 더러워서. <laughs> 더러워. 나 그거 봤단 말이야. 이제 예전엔 몰랐는데 이제 뭔지 알아. 해병 짜장이. 이제는 알아. 예전엔 몰랐단 말이야. 근데 진짜 너무 더러운 것 같아요, 그거. 예.
A new requisition point claimed by your allies. Your allies have captured a power node. Your units fulfill your command.
아, 잠깐만. 이 썸네일 하나만 찍자. 네, 썸네일 찍었습니다. 자, 일단 한 명씩 한 명씩 소개를 드리자면 워프 스파이더 엑사크를 선택해 주셨는데 상대가 생큐니오스님의 테크마린입니다. 원거리 대 원거리 싸움.
If that victory
체력만 잘 보존해 준다면 워프 스파이더 엑사크가 저는 조금 더 유리하다고 봐요. 워낙에 컨을 잘하면 잘할수록 실력이 빛이 나게 되는 엘다이기도 하거니와 플러스 워프 스파이더이기 때문에 요거 좀 무섭거든요. 그리고 핑크색의 파이롤리님의 오크. <laughs> 등에다가 뭘 달고 다니는 거냐 이거. 등에다가 페페, 개구리 페페들이 있습니다. 게임은 오래됐는데 얘네들이 달고 다니는 배지와 배너와 드립들은 최신이네요. 페페 오크.
중계는 잘해 해병님. 제가 안부를 여쭈는 거에 대해 괜찮은지 확인을 받는 걸 승인받을 수 있는지가 불편하지 않을 수가 있는지 알 수 있겠습니까? 와, 보주 드렁큰 도넛 아세이 오도기합자 세구만. 자, 테크마린 쪽 다시 한 번 더 밀렸던 거 다시 한 번 더 앞으로 나가주면서 파워 노드 설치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황금철 해병님 어디 계십니까? 아, 여기 계십니까? 황금철 해병님 지나가는 길마다 해병 짜장을 생산하고 계십니다. 제가 여기 있는 파워 라일라이 차차차 노드를 먹어도 되는지 여쭐 수 있는 권한을 물어봐도 되겠습니까? 바로 파워 노드 설치해주고 있고, 올려오고 있고요. 오른쪽에 있는 빅토리 포인트는 깊숙이 들어와서 뭐 레드팀이 지금 먹어주고 있는 상태인데 <laughs> 이거 저 뭐야 이거 슬러가인가요? 슬러가? 요거 슬러가인가요? 우리 페페 슬러가들 나왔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얘도 피부가 초록색이잖아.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노이즈 마린까지 나와주고 있습니다. 얘네가 이제 우주 해병이라면 이제 우주 아세이들은 여기 있는 얘네들이겠네요. 아직까지 더럽혀지지 않았다. 아! 황근출 해병님! 새끼! 기열! 악! 기열 당해. 아! 코만도노 기열! 미쳤나. <laughs> 자, 슈타보이즈에게 노이즈 마린들 들어간 거 좋은데, 아, 달라붙었죠? 달라붙 장판 깔아야죠. 새끼 기열! 예, 바로 기수회를 당해버리는, 예, 슬러가 보이즈들. 이렇게 기열 당하고 있을 때 원거리 사격을 추가적으로 해줬어야 되는데, 아, retreat 해줘야죠. 슬러가들이 달라붙어주지만, 아, 뭐 역시나 레인저들. 자, 그린 커버를 끼고, 그리고 엑사크가 와서, 엑사크가 또 옛날에 밈이 또 웹게이였나? 아무튼 그랬잖아요. 홍자크 막 이렇게 해가지고.
Assault Marine이다. 저런 역돌격 실시. Assault Marine 체력 62 일단 살아 돌아갑니다. Go Space Marine 팀 뒤쪽으로 빠지고요. Red 팀이 아직까지는 우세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기는 하나 victory point 자체만으로 보자면 blue 팀이 좋습니다. 예, 여기도 중앙도 먹었고 중앙에 일단 진출하는데 성공했기 때문에 여기서 뽑아오는 자원들이 괜찮을 거예요.
Call now upon the unholy power of the Chaos Gods.
그리고 여기 power node가 지금 설치가 안 됐거든요. 반면에 파란색 blue팀 진영 여기 power node 파워 발전기 3개, 여기도 발전기 3개. 전원이 현재 2tier를 타고 있는 상황에서 requisition point가 없어서인지 발전기가 안 올라가고 있습니다. 발전기가 없으면은 2tier로 올라가더라도 병력들의 막강한 파괴력이 좀 나오진 않을 텐데, 자, 노이즈 마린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가 자 하는데 이렇게 하면 아군도 같이 knockback 시켜버리잖아요. 워프 스파이더는 황근출 해병님 일어나셨습니까? 아, 일어나셨네요. Heretic들이 들어가서 제압 걸어준 거 좋은데 수류탄 피하고요. 슈터보이 retreat. 이거 잘하면 슬라가 피해 더 줄 수 있겠는데요? 는 skip하네. 네. 그리고 스카이블루 와플님 Wraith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Our temple's dark majesty grows with our power.
멀러컵이요? 던오브워로 했던 거요? 네, 뭐 알고 있습니다. 왜 멀러킹이랑 합방한 나는 왜 기억 안 해줘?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한일전 멀러킹님이랑 합방했는데 왜 공원 안 봐줘? 베스트눕이랑 곰해병님이랑 나오셨었는데, 근데 거기에 우리나라 최고수 라인은 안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예, 제가 아는 최고수 라인업은 안 나와서 약간 초중수들의 대전이었다. 그래서 보기 좀 더 좋았던 것 같아. 이제 고수들이 없어서 좀 굉장히 좀 치열한 싸움이 좀 잘 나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Your forces obey you.
이 1세대로서 아직 JJ clan이 움직이질 않았거든요. 예, 여러분들 혹시 JJ clan이라고 아시나요? 예. 이 추기경님이랑 크리티컬님이랑 막 이런 사람들은 던오브워 2에서도 지금 한 3세대 정도? 예. 3세대 라인이에요. 3세대 라인. 그래서 싱크kill? 예, 싱크kill 하면서 뒤에 있는 lascannon 다 맞아버리기. 햄덕님도 오래됐죠. 예, 햄덕님도 오래되셨죠. 자, 카오스 드레드노트 함께 지원 사격 들어가는데, 자, 오도기압 자세 우리 어디 가셨나요? 아, 왜 집에서만 대기하고 계십니까? 개땡보죠 지금.
Forces obey you. Let us augment your units.
자, 그래 코른의 인장 달아주고 있습니다. Mark of Khorne 달아주면서 근접 드레드노트로 움직여줄 것 같고요. 가디언들이 아군의 카오스 드레드노트를 수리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We have the advantage.
heal aura를 함께 해주고 있습니다. 이 heretic들이 또 이제 이 기도를 올리면 올릴수록 너글 친구들은 heal을 또 해주잖아요. 그리고 우리 오도기압 자세 황금추 해병님이 나오셔서 엑사크를 부활시켜 주셔야 되는데, 뭔가 이 엑사크는 기열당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기수열에 당해가지고 부활을 안 시켜줘요. 어? 황금추 해병님! 아! 잠깐 묵념. 시청자 여러분 잠깐 묵념. 해병 그라운드 기술을 시전하는 중이다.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Generator is taking damage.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자, 그리고 이게 전투가 한창 나왔을 때 Toxic Cloud가 나오면 더 좋았을 텐데, Noxious Clouds가 나오면 더 좋았을 텐데, 이러면은 이제 의미가 없는 구름이 되어버렸죠. 자, 카오스 드레드노트가 발전기를 테러시켜주는 건 좋은데 드레드노트로 발전기를 테러시키는 것만 가성비가 안 나오는 건 없거든요. 아, 카드나 무너지고요.
Allies have taken
이러면서 3tier 올라가는 스카이블루 와플님. 코만도노비지 근접을 들고 왔기 때문에 진정한 오도기합 자세 해병일지도 모릅니다. 코만도노. 누가 진정한 오도기합 자세 해병인가? 푹찍! 푹찍! 새끼 가스마 기열! 진정한 오도기합 자세다. 남들 총 쏘고 있을 때 칼 한 자루 딸랑 들고 적진을 향해 가는
Your forces
진정한 오도기합 자세. <laughs> 졸라 잘 싸워. 황군출 해병님이 기열당해버렸습니다. 전우의 도구로 전우회를 나누고 있는 모습이다.
rises from these ranks.
자, 숨겨져 있는 웹의 게이트. 노이즈 마린이 블래스트 마스터를 달아주었습니다. 나름 또 카오스의 plasma cannon 팀이라고 좀 이해하시면 되는데 사용하기 좀 더 까다롭긴 합니다. 가는 길목에 있는 모든 것들을 넉백시키기 때문에 아군들을 실수로 계속 넉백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영웅들 좀 부활시켜주고 전력 보강 좀 해줘야 돼요. 왜냐면 빨간 레드팀이 중앙 쪽을 이제 다 먹어가기 시작하면서 아우타크 따다다다 여군.
You are losing the second The enemy has 100 points remaining.
<laughs> 황군출 해병님이 누워있는 이유는 오도봉고를 부르지 않아서이다.
자, 아래쪽 카오스 스페이스마린 젠취 마크 달았고요. 헤레틱과 함께 지금 일단 발전기 테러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지속적으로 자원 테러를 하기 때문에 레드팀 쪽에서 위쪽에 있는 발전기도 없는 데다가 이런 자원 러시 때문에 지금 고급 유닛들이 계속 안 나와주고 있어요. 그쵸?
그래서 지금 르포가 출발했다.
따봉.
그를 본다면 내
아, 진정한 해병은 이 코만도 노벨티, 와, 같이 누워있어. 새끼 기열. 오도봉고가 출동을 했는데 이게 그 유명한 오도봉고. 자, 녹시오스 클라우드가 떴습니다. 이거 퇴각로까지 여기까지 쭉 달려볼 만도 한데 나왔죠? 나오고 건물 안에, 아, 차량 안에 들어가는 거 괜찮을까요? 다행히 세이브 시켰고요. 자, 엄폐 안 끼고 있으면 Mark of Tzeentch이기 때문에 아픕니다.
Chaos has the upper hand.
트럭에 타고 있는 두 마리 톤턴전과 무모칠 회장님, 해장님이란데 해병님. 진정한 오도기. 아이. <laughs>
인류 1974 숫자 생략 출대회.
자, 일단 아, 역시 좋아요. 이게 이 다른 것보다도 근데 여기저기서 기열당하는 슬러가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기열당하는 슬러가들이. 아, 이렇게 레드팀 victory point를 챙기지 않았습니다.